지금 서로 팔고 싶어서 안달나고 난리난 부동산이 있죠. 뭘까요? 서로 탈출 경쟁이 심화되면서 팔아만 준다면 수수료를 더 주겠다, 이렇게 제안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손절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분양받은 사람들이 이행강제금을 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안 냈지만 앞으로 내야 되죠. 변경하지 않고 그냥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매년 매매 시세의 10%를 이행강제금으로 내야 됩니다. 이거 감당이 될까요? 이 물건들은 아파트가 비싸서 또는 아파트가 없어서 라는 이유로 정말 많이들 분양을 했었습니다. 사실 아파트가 비싸서 또는 없어서라기보다 시행사가 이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부동산으로 인식된 아파텔, 도생, 생숙 이야기입니다. 시행사 입장에서는 분상제나 이런 것을 피해서 가장 이익이 많이 나는 부동산 분야였기 때문에 시행께나 할 줄 아는 시행사들은 너도 나도 뛰어들어서 한몫 챙긴 곳들도 있고, 또는 한몫 챙기려다가 미분양, 미입주에 발목이 잡힌 곳도 있죠. 한때 인기를 끌었던 아파텔, 도시형 생활주택 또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이런 거 분양받거나 사신 분들 주변에 많이 계시죠. 이런 비아파트 시장이 역대급 혹한기를 맞았습니다. 신규 분양은커녕 21년과 22년에 분양받았던 사람들의 매물이 급매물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경쟁적으로 이것을 사들였듯이 이제는 경쟁적으로 서로 빨리 팔려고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아파트 규제가 풀리자 대체재로서의 매력이 사라진 거죠. 오히려 일부 상품은 애매한 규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서둘러서 발을 빼는 분위기가 뚜렷한데요. 이렇게 인기가 급락하자 가뜩이나 수요가 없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애매한 규제가 남아있는 것도 있죠. 대표적인 상품이 아파텔인데요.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섞어놓은 거죠. 전용면적 60에서 85제곱미터의 주거용 오피스텔인데 한동안 아파트 가격이 정말 미친 듯이 올라서 수요자들이 그 대안으로 찾으면서 이게 몸값이 크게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어떤 거는 아파트보다도 더 비싼 것도 있었죠. 그런데 그건 역시 시간이 지나고 보니 거품이었다 이겁니다. 아무튼 지금 부동산 하락기를 맞이해서 아파트의 규제가 대폭 풀렸죠. 그런데 그 반대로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수요자들의 외면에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아파텔은요, 대출받을 때는 주택으로 간주하고요, 세금 낼 때는 비주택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제 앞으로 대출도 줄어들게 됩니다. 금융위원회가 가계부채 부실을 관리하기 위해서 관리를 강화했죠. 올해 1월부터 오피스텔, 상가, 빌딩, 토지 등 비주택담보대출에도 차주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을 40%로 제한합니다. 물론 최근에 출시된 특례 보금자리론 대상에도 빠지게 되겠죠. 왜냐하면 비주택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피스텔의 경우 전입신고를 해서 주택으로 사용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세금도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죠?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보유세와 양도세를 계산할 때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서울 강남이나 주요 도시의 거점에 하이엔드라고 해서 초고가의 오피스텔 분양들을 많이 했는데 평당 1억이 넘는 경우가 아주 허다했죠. 이런 것 자체가 이제 매력이 없어졌다 이겁니다. 사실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직접 가보면 어떤 곳은요, 주차장 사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 입주 호실에 비해서 60% 정도밖에 주차시설이 없는 곳도 있고요. 또 어떤 곳은 인테리어와 커뮤니티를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니즈에 맞게 고급화하는 데 신경을 썼다고 홍보를 하지만 정작 인테리어나 커뮤니티보다 더 중요한 기본적인 주차시설이 안 된 곳이 많이 있다 이거죠. 하이엔드 최고급 오피스텔의 상당수가 주차시설만큼은 그 명성에 미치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주식 주차장을 공동주택, 아파트만큼 확보하려면 지하를 더 파내서 주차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공사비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주차장을 충분히 만들지 못한 결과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제가 아는 시행사는 이런 얘기합니다. 이런 지적이 나올까봐 기계식 주차장으로 주차 공간을 더 확보를 하거나 또는 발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도 있다. 이게 아주 웃긴 얘기입니다. 이게 발레 서비스를 제공하면 입주 초기에는 괜찮아요. 쓸만해요. 그런데 이 기간이 끝나면 바로 발레 서비스는 돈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관리비에 포함이 되면 관리비만 엄청 나오겠죠. 그리고 평당 1억이 넘는 이 오피스텔에 기계식 주차장이 뭡니까? 그죠? 최고라고 해서 하이엔드가 아니라 이제 그냥 엔드 끝난 거죠. 제가 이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문 시행사나 건설사에 근무하지 않으면 전혀 모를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1000가구 이상 대단지 공동주택을 지을 때는 이 건설비를 좀 따져보면요, 시행사나 시공사 입장에서는 가구당 주차 대수를 1.3대 1 이상으로 이렇게 끌어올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 가구당 1.5대만 넘어가도 이게 지하 터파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비용이 워낙 많이 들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세대수가 적은 오피스텔의 경우는 지하 주차장을 여유롭게 만들기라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분양 호실을 좀 줄여서라도 주차 공간을 확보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평당 1억이 넘게 분양되는 분양가이기 때문에 호수를 줄이면 수익이 나기 어려우니까 그렇게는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피스텔의 주차장 확보 비율이 0.6이죠. 겨우 이거 맞추고 가는 곳도 수두룩합니다. 자, 그렇다면 생활형 숙박시설은 어떨까요? 생숙은 말 그대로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숙박시설로 분양받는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 용도대로 사용하면 되니까죠. 그런데 생숙은 말 그대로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주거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분양 당시 분양 설명을 제대로 안 해주고 주거용으로 거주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팔았기 때문인 것도 여러 곳 있죠. 물론 주거용은 아닙니다라고 하는 것도 있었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설명을 제대로 안 한 곳도 많습니다. 설명을 제대로 해줬는데도 그냥 분양을 받았다면 그것은 수분양자의 잘못이지만 설명을 얼렁뚱땅 넘어가면서 설명했다면 그건 분양하는 곳의 잘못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의견 어떻습니까? 지난 정부가 2021년 공식적으로요, 주거를 금지했습니다. 그래서 실거주하려면 오는 10월 14일까지는 오피스텔로 용도를 변경해라 이렇게 했는데, 생활형 숙박시설의 경우 오피스텔로 용도를 변경하지 않을 경우는요, 분양받은 사람들이 이행강제금을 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안 냈지만 앞으로 내야 되죠. 변경하지 않고 그냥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매년 매매 시세의 10%를 이행강제금으로 내야 됩니다. 이거 감당이 될까요? 생숙의 주거용으로 사시는 분들 지금 반상회하고 대책 세우고 난리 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에 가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가요, 아니 이렇게 버젓이 살고 있는데 설마 강제금을 매기겠어? 이런 말과 정부가 어떤 대책을 내놓고 살 길을 열어주겠지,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선거 때 표를 의식해서는 그렇게 못할걸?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요즘 생숙은 보통 10억, 20억 이상 가는 것도 있습니다. 여의도는 보니까 50평형이 50억에 분양하는 것을 봤는데, 아, 이거 정말 뭐 빨리 이거 뭐 화폐 개혁이라도 하든지 해야지 그냥 수십억이란 단어가 입에서 쉽게 쉽게 튀어나오는 거 보니까 답답합니다. 아무튼 10%를 낸다면 매년 이행강제금을 1억, 2억, 5억 이런 식으로 내야 됩니다. 주거로 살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참 막막한 이야기인데요. 그렇게 되는 것을 막으려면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오피스텔로 전환을 하려면 주차장 면적도 규정에 맞게 더 늘려야 하고요. 분양계약자의 100% 동의가 필요한데 100% 동의는 뭐 필요 충분 조건에 의해서 오히려 쉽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주차장 문제는 땅이 없기 때문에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면적이 협소하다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죠. 그리고 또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해야 되는데 이것도 만만치 않죠. 아무튼 이런 거 잘못해줬다가 바로 특혜 시비가 걸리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절차상의 문제가 없도록 요식행위라도 뭐 여러 여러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이게 시간과 돈 싸움입니다. 이런 것을 잘 아는 수분양자들은요, 지금 급매물로라도 팔아서 서로 탈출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걸 누가 사줘야 탈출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사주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시형 생활주택은 또 어떤 상황일까요? 도시형 생활주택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분양받았죠. 전용면적 50제곱미터 이하의 원룸형 아파트에서 지난 2021년에 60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로 조금 넓어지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었죠. 아파트와는 달리 주차 공간을 세대수보다도 적게 확보해도 되고 주택 사이 공간이 좁아도 문제없고 상대적으로 좀 건축이 수월했기 때문에 시행사에서는 많이 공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인기가 완전히 식어버렸습니다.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이르는 마피 매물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특히 분양가 규제를 피해서 고급화를 표방하면서 고분양가로 분양했던 단지일수록 외면 1순위에 들어갔습니다. 큰 돈을 들여 분양받은 수분양자들의 한숨소리가 정말 커지고 있는데요. 준공이 됐는데도 잔금을 치르지 못하고 입주를 하지 않고 계약 해지를 요구하는 단지도 있습니다. 저희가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곳인데요. 위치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반포 집값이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갑자기 뚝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이 단지는요, 21년 분양 당시 평당 7,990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분양가가 비싸죠. 전용 49제곱미터의 분양가가 17억에서 한 18억 원 정도 했으니까 바로 코앞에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 아파트보다도 평당 분양가가 2천만 원 이상 높습니다. 와, 이건 정말 비싼 겁니다. 시행사나 분양받은 사람들이나 부동산 거품에 놀아나서 답답하긴 매 한 가지죠. 저희가 예측하기로는 올해 수익형 주거용 부동산의 입주가 줄줄이 예정돼 있는데 과연 입주가 잘 될까요? 급급매 물건이 대량으로 쏟아질 수 있겠죠. 미친 듯이 부동산 가격이 뛸 때 덜컥 분양받은 대가, 그 대가는 지금 우울증입니다. 코로나 우울증, 코로나 블루처럼 부동산 블루를 앓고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은요, 전세보다는 거의가 월세 상품이겠죠. 월세 받아서 대출 이자도 못 감당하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분양가보다 훨씬 더 아래의 가격으로 급매물은 늘어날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행사 입장에서도 대략 난감한 겁니다. 왜냐? 땅값과 건축비가 올랐기 때문에 분양가를 할인한다고 해도 이게 한계가 있겠죠. 미분양이 나면 할인을 한다고 해도 고분양가일 것이 뻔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외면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걸 분양받을 바에는 차라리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는 분들이 더 많죠. 왜? 아파트 가격이 더 싸졌으니까 말이죠. 이쯤 되면 궁금한 사항이 있겠죠. 과연 이런 부동산의 외면이 언제까지 이어질까 이거죠. 저희가 예측하기로는 미분양 아파트가 다 소진되고 또 입지 좋은 강남에서도 아파트의 가격이 회복된 후에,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야 하기 때문에 최소 7, 8년은 지나야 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런데 그런 예측도요, 다만 앞으로의 이런 공급이 없을 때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공급은 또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강남의 주거용 오피스텔을 팔아서 저렴해진 아파트를 급매로 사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영원할 줄만 알았던 부동산 거품이 이제 서서히 금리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이 손실형 부동산으로 바뀌고 있는 지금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는 시간은 앞으로도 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뇌동매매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표영호TV 오늘도 구독해주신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은 의리입니다. 알림 설정은 좀 더 빠르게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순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